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장인 여러분께 딱 맞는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이어버드는 Xiaomi의 AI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백사십 개 이상의 언어를 실시간으로 번역해 준다는 점입니다. 해외 출장이나 글로벌 미팅에서도 언어 장벽 없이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어요. 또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는 기능이 있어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맑은 오디오로 통화가 가능합니다. Bluetooth 오 점 삼 연결로 빠르고 안정적인 페어링을 지원해요. 회의 중이든 이동 중이든 중요한 순간에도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스마트 음성 번역 기능은 특히 출장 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인체공학적인 귀후크 디자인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이제는 통역기가 필요 없는 시대, Xiaomi 에이아이 이어버드로 스마트한 커뮤니케이션을 경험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스마트한 일상을 응원합니다.